색깔이 색감이
너무 예쁜데?
가까이 좀 보세요. 예.
가까이서 보면 되게 색깔이 다양한데 또 멀리서 보면 이게 너무 조화로운 거예요.
네.
어떻게, 어떻게 이렇게 하지? 그러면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
이거 이거 어떻게 하- 이렇게 하신 거예요? 이걸 짜서 뭐 이렇게 비밀이에요?
비, 비밀인데.
아,
친, 친한 사람한테만 공개합니다.
아 그래요?
어,
친해, 친해지세요.
이렇게 여러 개 여러 개 보면 다 틀은 다 똑같은데 색깔만 이렇게.
틀도 다 다르죠. 네, 다 느낌, 그 틀도
아,
이거 붓으로, 붓으로 칠하신 거예요.
아 칠했는데 여기 이 안에 보시 안에 보면은 이게 지금 비, 그게 물감 두께는 아니잖아요.
네, 붓으로 예, 마테리를 올린 겁니다. 하나씩 다 올린 겁니다.
예.
올리고 그 위에다 이제 아크릴 칼라로 채색을 한 건데.
음.
네.
첫,
색, 색이 아주 절묘하죠.
그러니까 첫째 입체적인 거에 놀라고 뒤에서 그 색 조화에 놀라는 거예요.
맞아요. 그 색이 여러 번 올라갑니다.
어,
이게 핑크 하나라도 한 번만 올라간 게 아니고 유사한 핑크 계속 여러 개
어.
수십 번 칠하시는 거예요.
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색이 덧칠이 되면은 그 또 다른 그 약간 미묘한 다른 색이 나오거든요.
수십 번 칠해서 올라와, 올라오는 거라.
거기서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거든요.